만만해 보여? 큰 코 다칠걸? 용기는 가상하네. 차가운 숨을
뭔가 상대 정글 이거 있, 왔다. 안 되지요.
이
렉사이 있거든. 나도 땅굴이다 이 자식아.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누구 오냐? 근데 그게 노공이라 이거 할만하지 않나?
누구도 뭐라
어이구야. 할 만큼 했다. 나이스! 아프지?
저는 주인 적들은
아프다. 근데 이거는 살짝 여기서 요리조리 잘 피하면서 하면은 이거 다이브 다 칠 수 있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럴 때는 이제 살짝 심리전을 해주는 거예요.
난 현재로 그 피는 모두에게 나올걸.
이렇게. 네, 클라스죠. 킬각이다. 잡았죠 이건? 여기서 상대가 이제 이큐 쓰는 거 피해야 돼.
바보가 아니라면
탱커 상대로는 좋지 않냐? 예, 그건 맞아요. 탱커 상대로는 좋음.
고동을 챙기지
근데 요즘 메타가 탱커라기보다는 이제 bruiser가 많은. 아, 죽었다 이거. 피해주면서
마.
잡아주면서 요네까지 붙어주면서 평 큐, 어 까비. 이거 잡아주면서 어, 어 까비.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
야, 플래시가 다 있어. 야, 가자 가자. 잡아 이거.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그렇지. 평, 평 큐, 빠, 뺐다가 오케이. 제제. 이런 거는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오케이. 거리만 안 준다면은 제가 트런들한테 죽을 일은 없어요, 여러분들.
충분해.
와, 야, 저거 airborne 때문에 평타가 안 나왔어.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뭐임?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해.
경우 표적 확인. 그리고 그러다 다친다. 어디 막아보시지. 날 바빠진 방식은 안 통해.
아, 개 아까운데요 이거? 아, 진짜 아쉽다. 이게 안 닿네. 이거 올 듯? 나 저만 있게나. 나이스. 얘 궁쿨 몇 초지? 아, 트런들은 거의 안 만나봐서 궁쿨을 모르겠다. 다이브각이긴 한데 지금.
죽는 쪽보다 죽인
에, 해보자. 궁이 있네. <laughs> 뭐냐 이거는?
단독
이긴 듯? 야, 라카야.
단독이라도 해봐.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은 나 빼. 잘 긁었다. 토르라. 와, 얘 진짜 심한데 근데? 뭐임?
분명히
나 텔 타고 올게. 그렇지, 끝났다. 후후! 캐리. 아, 이걸 질 뻔했네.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야.
오우 씨. 이건 다 맞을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깝네 살짝. 괜히 너무 무리했죠 이거는?
이번엔 좀 이 절대.
야, 해, 해, 이거 해. 어차피 그웬 되게 높, 피 개피야. 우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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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우리 팀 해줘. 그렇지. 이게 버스지. 아, 존나 맛있네 그냥. 좋습니다.
받지 않아. 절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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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 이게 아칼리지. 오케이. 오, 씨발. 아, 제발. 아, 죽었다.
날다 빠진 방식은 안 통해.
아! 아! <laughs> 아니, 앨리스 Q 나한테 안 쓴 거 같은데? 아니, 앨리스 씨. 아, 이제한테 Q 쓴 거 같은데 나 방금 죽은 거 아니야 이거? 다시 마스터로 올라와 버리는 모습. 개같이 부활했다. 개같이부활. 승리.